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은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미카쌤입니다. 갑자기 쌩얼로 인사를 드려서 많이 당황하셨죠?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긴 하지만 오늘은 쌩얼임에도 불구하고 자신감이 뿜뿜 생길 수 있는 그런 속눈썹 펌하는 노하우, 그리고 아이브로우까지 펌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알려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제가 오늘 사용해볼 제품은요, 와이츄에서 나온 셀프 아이래쉬 펌 키트. 요거 하나면은 아이브로우랑 속눈썹 펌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내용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처리제인데요. 약간 무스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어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제1펌제고요. 중화할 때 쓰는 제2펌제. 요게 글루인데요. 요 글루를 사용해가지고 속눈썹이나 이런 것들을 로드에 붙이는 그런 재료로 사용하게 됩니다. 요렇게 핀셋, 요게 실리콘으로 돼 있는 브러쉬거든요. 그리고 스크류 브러쉬, 커팅이 하나하나 다 되어져 있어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이렇게 펌지가 들어있고요. 요거는 로드인데요. 로드는 색깔별로 그 사이즈가 구분이 돼 있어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저는 약간 컬이 바짝 서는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 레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반대로 숱이 굉장히 많으시거나 아니면은 약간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요 초록색 써주시면 되시고, 요 옐로우가 중간 정도의 컬이거든요. 요 파란 거 같은 경우에는 언더 래쉬에 사용하라고 하는데 솔직히 특별하게 뭐 사용할 일은 그다지 없는 것 같은 그런 로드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거는요, 전처리제로 여기 미끌미끌 거리는 화장품 성분이라든지 그런 거를 깨끗하게 닦아내는 전처리제 작업을 할 거예요. 이렇게 화장솜에다가 붙이신 다음에 속눈썹 펌 할 부분하고 눈썹 윗부분 이렇게 닦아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닦아내줬습니다. 자, 다음 단계는 이제 속눈썹 펌이 들어가기 전에 결을 정리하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바로 뷰러를 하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속눈썹 결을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살살 머리 빗듯이 빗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뷰러를 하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뷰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뷰러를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찝어놓으면은 컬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위로 올리는 작업을 할 때도 훨씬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테이프로 이렇게 눈두덩이를 들어 올리는 작업을 해줄 건데요. 컬이 훨씬 더 이렇게 바짝 로드에 맞아서 들어갈 수 있게끔 최대한 길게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눈 앞머리하고 끝쪽은 이렇게 위로 올려줄 거거든요. 붙이실 때는 살 있는 부분에 잠깐만, 로드가 와야 될 부위에 강하게 끌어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붙여야 되니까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눈두덩이 살을 끌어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붙이실 때 너무 가까이 붙이시면 일단 로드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약간 띄워주고 붙이셔야 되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뭔가 이렇게 눈을 감아도 잘 감아지지 않을 정도로 이런 느낌으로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이번에는 요 로드에다가 접착제를 붙여가지고 눈에 붙이는 작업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요 안쪽에 글루를 사용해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줍니다. 여기에다가 글루를 사용해서 이렇게 짜주시고 너무 한 곳이 두껍게 발리지 않게끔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쓱쓱 묻혀서 잘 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바로 바르시면 조금 접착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30초 정도 건조를 시켜서 반건조 상태에서 붙이시면 훨씬 더 접착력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붙이는 게 조금 어려울 텐데요. 이거를 너무 앞쪽부터 붙이게 되면은 뒤에가 떠버리고 또 뒤에부터 붙이게 되면 또 앞쪽이 떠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을 먼저 위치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앞부분 붙이고 뒷부분 붙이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실패율 없이 바로 한 번에 붙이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사이사이에 속눈썹이 들어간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끝을 사용하셔가지고 한 올 한 올씩 소중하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가운데부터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가운데 먼저 착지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앞, 뒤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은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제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올려줄 건데 올리기 전에 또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밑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하고 끝부분이 좀 뜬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끝부분을 눌러서 좀 마를 때까지 이렇게 접착을 조금 살짝 시켜주시는 것도 좋아요. 너무 웃긴데 화면이? <laughs> 이렇게 갑자기 현타 오네요. 자, 이렇게 <laughs> 붙여주시고요. 이번에는 이제 글루를 사용해가지고 속눈썹을 이 로드 위에 딱딱 붙여서 연결을 해줄 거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좀 빨리 붙거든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발라주고 빠르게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
다음 단계는 일제, 펌제를 사용해가지고 속눈썹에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 건데요. 돌리면은 펌제가 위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최대한 뿌리에 가깝게 발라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파마할 때 쓰시는 것처럼 이렇게 펌지가 이렇게 있거든요. 꺼내기 힘드실 테니까 이렇게 핀셋으로 꺼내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5분 동안 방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같은 거 이렇게 켜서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한 15분은 정말 순삭이거든요. 타이머 15분을 설정을 해서 시작! 보이시죠? 이렇게. 그 옛날에 피부. 자, 이제 15분이 알람이 울렸습니다. 이제 펌지를 이제 제거를 해주고요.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이렇게 당기듯이 제거를 해주시고, 면봉을 사용해가지고 밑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밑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어주신 상태에서 화장솜에 스킨 묻히듯이 이렇게 묻혀서 전처리제를 발라서 닦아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한 번 더 글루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바르기 전에 속눈썹을 로드에 밀착시켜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살짝 건조를 한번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펌제 2제를 사용해서 똑같이 발라보도록 할 거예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최대한 뿌리 쪽에 눈 안에는 들어가지 않게끔 안전하게 이렇게 눈 모양이랑 평행하게 해서 속눈썹이 난 방향 그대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발라볼게요. 속눈썹 가까운 위치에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한 번 더 펌지를 사용해가지고 덮어줄게요. 이렇게 펌지를 덮어주시고 아까랑 동일하게 또 드라마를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응?
미츠요시에서 나오는 땡! 알람이 울려서 이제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랑 동일하게 펌지를 먼저 제거를 해주고요. 면봉으로 사용해가지고 밑에서 위쪽 방향으로 쓸어 올리듯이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전처리제를 묻혀주시고 한 번 더 잔여물들을 이렇게 닦아내줍니다. 뿌리 부분에도 이렇게 조금씩 전처리제를 넣어주시면서 롯드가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고 반대쪽도 닦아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면봉을 사용해가지고 요 사이에 전처리제를 넣어서 비집고 들어가 주시면서 문질러 주시면은 이 로드가 딱 떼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무리하게 그냥 손으로 뜯어내시면은 본인 속눈썹까지 같이 이렇게 말려 나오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 뭔가 번데기가 드디어 해방이네요. 눈이 너무 이렇게 편할 수가 세상에. 그 다음에 전처리제 한 번 더 묻히셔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내주시면 됩니다. 닦아내면서도 모양을 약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쓱 올라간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위에 테이프도 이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드디어 이제 사람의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속눈썹 결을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살짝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눈매가 훨씬 더 또렷해진 느낌이 느껴지시죠? 뷰러를 맨날 하지 않고 그냥 아침에 세수만 해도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뭔가 되게 뿌띠뿌띠해졌죠? 뿌띠뿌띠. 네. 이제 눈썹 윗부분을 해줄 건데요. 전처리제를 사용해가지고 눈썹 윗부분에 이물질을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윗방향으로 쓸어서 넘기듯이 결을 정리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글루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디자인할 건지 디자인을 먼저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 앞부분은 약간 밑에서 윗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뒤로 갈수록은 약간 포물선을 그리는 느낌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글루 작업이 디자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잘 이렇게 깔끔하게 돼야지 펌이 완성됐을 때도 모양이 예쁘게 나올 수 있거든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중간중간에 브러쉬로 한번 길을 잡아주고요. 굳기 전에 빠르게 하셔야지 안 그러면 글루가 굳어버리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렇게 윗방향으로 다 이렇게 보이시죠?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됐잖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펌제 1제를 사용하셔가지고 눈썹 위에다가 도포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발라서 앞부분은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줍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눈썹이 하나만 딱 반듯하게 정리가 돼도 인상이 되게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속눈썹 이렇게 올리면 너무 여성스러워 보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브로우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15분 방치하겠습니다. 뿅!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눈썹 같은 경우에는 눈에 들어가거나 할 위험도가 좀 적기 때문에 그냥 바로 전처리제로 다시 펌제를 닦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글루를 사용하셔가지고 모양을 잡아줄게요. 이번에는 이제를 사용해 줄 거예요. 눈썹은 솔직히 속눈썹에 비해서 굉장히 간단해요. 모양을 잡기도 훨씬 편하고 발라서 듬뿍듬뿍 얹어줍니다. 저는 약간 눈썹이 약간 이쪽 방향으로 자라가지고 잘못 보면 약간 프리다 칼로처럼 <laughs> 눈썹이 이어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자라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사용할 때도 편하고 메이크업 할 때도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발라서 또 15분 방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타이머가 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처리제를 이렇게 화장솜에 묻혀가지고 닦아내보도록 할게요. 뭔가 한 올 한 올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넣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픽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세안하시고 난 다음에 그냥 스킨솜으로 쓱쓱 정리만 해주시면은 하루 종일 이 모양으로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속눈썹 펌하고 아이브로우 펌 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만 알고 있기에는 조금 아까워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 같이 해보고 싶어서 영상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